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문선생입니다. HLB 바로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장이 마감됐기 때문에 시간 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너스 일, 그리고 거래량입니다. 어, 좀 아쉬운 흐름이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오늘도 하락을 좀 강하게 했습니다. 생각보다 좀 크게 하락을 했고요. 우리 여러분들 좀 당황을 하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영상을 좀 준비를 했는데 일단 십 퍼센트 정도가 하락을 했고 추가적으로 내일도 하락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좀 커 보이기 때문에 걱정이 크실 겁니다. 근데 이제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지난 영상에도 제가 인증을 했지만 저도 우리 여러분들 한 주도 매도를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지난 영상에서 드렸던 말씀이 하나가 있는데 저는 여러분들 이거 꼭 지켜, 지켜주셨을 거다라고 생각을 좀 할게요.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호재들이 연이어서 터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우리 HLB 지금은 출발 신호탄을 쐈다 볼 수 있겠죠. 그죠? 볼 수 있는데 여기서 흥분해가지고 막 매수를 들어가시는 게 아니에요. 매수를 들어가시는 게 아니라 일단 바라보셔야 돼요. 자, 이 정도만 보도록 할게요. 이러고 얘기를 하다가 이제 이렇게 인증을 했던 거예요. 저도 매수를 했습니다. 네, 수익, 수익을 좀 많이 예, 줄어, 줄어들긴 했는데 근데 예, 괜찮아요, 여러분들. 왜 괜찮은지 설명을 드릴 거고요. 사실은 오늘의 하락, 내일의 흐름, 그리고 그 이후에 전망이 훨씬 중요하잖아요. 맞죠? 우리가 매수를 담았던, 제가 지속적으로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이런 구간은 에이치엘비한테 앞으로의 전망, 전망에 비교해서 보게 되면은 정말 저렴한 가격이 맞아요. 맞죠? 저렴한 가격이 맞습니다. 그래서 일단 매수를 담았고, 만약에 얘네가 일단 시나리오가 여기서 놀아주다가 이렇게 될 가능성도 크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놀아줘 이렇게 하다가 다시 방향성이 잡히는 이런 흐름까지도 가능하고요. 혹은 좀 가능성을 낮게 보고는 있지만 얘네가 되돌아오는 이런 흐름도 어, 뭐 가능성은 없진 않아요. 예, 하지만 이게 오게 되면은 상관없습니다. 추가 매수예요. 추가 매수. 왜 그러는지, 그렇다는 말은 즉 전망이 좋다라는 소리죠. 전부 설명을 드릴 거고요. 오늘 하락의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또 중요한 거 상관없다는 말씀을 드렸죠. 자, 얘네가 지금부터 이렇게 올라가는 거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쓸어 담았던 이 세력들이 있고요. 기간 대비 거래량, 수급, 이게 어마무시했습니다. 그리고 얘네들은 다 개인 세력들이다라는 것까지 다 말씀을 드렸어요. 오월 말이죠. 이십 일때쯤에 이때 떨어지고 나서 단위가 다른 매수세가 들어와요.
지속적으로 계속 들어오죠. 바로 여기입니다. 오월 이십일. 여기부터 계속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이 종목은 세력주다. 세력주기 때문에 이 세력들이 지들이 원하는 대로 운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코스피 상장까지도 얘네 움직임이 아예 없는 거다라는 말씀까지도 드렸어요. 하여튼 얘네가 이렇게 쓸어 담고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많은 물량을 매집을 했습니다. 그래서 올라오는 과정에서 나오는 매도 물량들을 다 소화를 시켰어요. 그리고 여기서 모든 물량을 다 털고 나갈 수 있었을까? 세력의 이탈이라고 하는 것이 여기에 있, 여기서 있었을까? 절대 말도 안 되는 백 퍼센트 불가능. 그죠? 이거는 설명할 필요가 없죠. 하여튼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흐름이 그 근거예요. 이러한 흐름. 거래량이 바닥을 쳤는데 저점을 높이네. 이게 그 근거죠. 매도세를 전부 소화를 시켜줬기 때문에 하방 압력이 약하니까 올라가는 거예요. 힘이 약한데도. 그리고 재신청 클래스 투 하락 이어진 겁니다. 근데 여기서 쓸어 담았던 애들이 다시 주가를 끌어올려야지만 매도를 하겠죠. 그러면은 뭐 어떻게든 어떤 형태든 무조건 이런 반등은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였어요. 무조건적으로. 그래서 지금 이제 올라오는데 가장 유력하게 보고 있었던 게 바로 비모예요. 비모. 비모. 이거는 이때 이미 조치 불필요 등급을 받았고요. 지금은 형식상 예, 하는 거고 당연히 좋은 결과가 나올 것이다 라는 거였습니다. 무조건 좋은 결과가 나오죠. 그러면은 이 결과가 나오게 되면은 다시 한 번 더 기대감을 불어넣어 줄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그 이후로 이어지는 씨엠씨까지, 씨엠씨까지도 기대가 된다란 말이죠. 기대감, 호재, 주가 상승. 얘네는 늘 기대감으로 주가를 움직여요. 세력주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 시장에는 새로운 자금들의 유입이 없어요. 없습니다. 얼마나 이 세력들한테는 좋은 환경일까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하여튼 올려. 그리고 리스크 관리를 현재 차익 실현이다 라고 우리가 이해를 하면 되는 건데 리스크 관리를 위한 매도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왜? 에프디에이 승인이 있습니다. 가능성 높게 보고 있어요. 하지만 어떻게 될지 몰라. 결과는 리스크 관리는 필수적이에요. 특히 제약바이오 애들.
그래서 그냥 그 물량이 나왔다 라고 보시는 게 맞고요. 이러한 흐름에 있어서 당황을 한 놀란 개미들의 매도세가 내일도 좀 이어질 수 있겠어요. 네, 하지만 그렇게 크게 이어질 가능성이 있을까? 네, 하여튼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구간에서 받아줄 확률이 매우 높고요. 여기서 놀아주다가 놀아주다가 다시 한 번 더 얘네가 털고 나가더라도 이런 구간 혹은 가장 많이 올라가게 된다라면은 여기, 여기 구간까지는 올라가 줘야지만 얘네가 나머지 물량을 턴다라는 말씀을 드렸죠. 하지만 에프디에이 승인, 씨엠씨 결과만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은 빠른 결과가 나온다라고 에프디에이가 직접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일월, 이월을 가능성 크게 봐요. 그때 결과가 빠르게 나왔어. 승인됐어. 그때는 뭐 안 봐도 되겠죠? 그냥 가는 거죠, 그냥. 근데 그때에 맞춰서 뭐 한다고요? 코스피 상장을 할 가능성이 커-, 커집니다. 코스피 상장을. 근데 그때에 맞춰서 애초에 외국계 자금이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 이유는 항서제약이죠. 항서제약의 홍콩 상장입니다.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음, 뉴스, 뉴스 이걸로 볼게요. 자, 여기서 천천히 내려가시면은 항루이 제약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바로 항서제약이에요. 얘네들이 상장을 한다. 얘네는 이 홍콩 시장은 선진국 지수고요. 우리나라 한국은 신흥국 지수입니다. 여기가 당연히 자금력이 강해요. 이를 통해서 얘네를 통해서 에이치엘비를 알게 되는 외국계 자금들이 들어올 가능성이 커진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그냥 아싸리 코스피, 그동안 미뤄왔던 코스피 상장을 해버리면서 패시브 자금, 외국계 자금, 외부 유-, 자금들이 막 유입이 돼. 그럼 어떻게 돼요? 그러니까 상승이, 그죠? 상승이 더 용이해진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지금부터 잡고 있었던 이 세력들은 당연히, 예, 반가운 소식인 거예요. 그러면서, 예, 그러면서, 예, 얘네가 이번에 간암을 진행 중에 있고 선낭암 준비 끝났고요. 위암 바로 이어갈 겁니다. 이런 게 열네 개가 있어요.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뭐가 나왔어요. 이게 지금 얘네가 자, 어, 전술 이게 뭐지? 뭐 이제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일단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자, 네이처에 게재가 됐습니다. 올라왔는데 리보세라닙 플러스 캄렐리주맙이 아니고요. 색전술이라고 하는 게 올라왔어요. 그래서 이것도 역시나 앞으로 우리 에이치엘비의 파이프라인 중에 하나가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늘 말씀을 드렸던 게 이 리보세라닙은 타 약물과의 병용 확장성이 굉장히 기대가 된다라는 거였어요.
그리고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거는 즉 시장을 장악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강점이다 였습니다. 그죠? 그래서 일단은 뭐 이제 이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리게 되면은 색전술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그 네이처에 게재된 글을 좀 보시게 되면은 아마 우리 이거 리보세라닙, 리보세라닙이 아파티닙이라고 되어 있을 거예요. 예, 근데 이거는 이제 중국 연구원들이 그렇게 읽어서 이렇게 써 있는 거고 리보세라닙이 맞습니다. 그리고 색전술은 D, E, B 그리고 테이스라고 되어 있을 거예요. 다 대문자로 이렇게 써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빠르게 쉽게 예, 설명, 설명을 드리게 되면은 어, 이거 이제 보통 암에 걸렸을 때, 암에 걸렸을 때 암을 수술적으로 치료가 이게 이제 힘들 때, 힘들 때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항암제와 좀 비슷한 건데 색전술, 항암제와 리보세라닙을 병용 투약을 했을 때 간암에 걸린 환자가 일 차 치료의 목적으로 수술이 불가능할 때, 불가능한 상황에서 치료를 했을 때의 생존율, 그리고 치료율이라고 얘기를 할게요. 치료의 정도, 얼마나 좋은지, 예, 이에 대해서 얘네가 대조군이라고 하는 게 써 있을 거고요. 그리고 어, 중앙값, 이거는 다들 아시죠? 이제 오에스라고 하는 거, 우리 이번에 이십삼 점 팔 개월 나왔던 거, 이거 하여튼 중앙값 이런 게 있을 것이에요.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 대조군은 리포색전을 이제 말하는데, 이제 대조를 할 수 있는 거는 기존의 약물들 중에서 보통 시장 점유율이 높은 걸 대조군으로 많이 씁니다. 근데 대조군보다 높다. 대조군보다 높다. 그러니까 이제 여기 중앙값이 칠 점 일 개월로 대조군 오 점 이 개월보다 이 개월이나 앞섰다, 높다 라는 거고요. 중앙값도 이십삼 점 삼 개월로 대조군 십팔 점 구 개월보다 높다가 된 겁니다. 즉 이거는 무슨 뜻이냐? 시장에 풀리게 된다라고 한다면은 시장을 바꿀 수가 있는 게임 체인저가 된다는 소리죠. 이 파이프라인 중에서, 다양한 파이프라인들 중에서 하나입니다. 이거는.
그렇게 된다라고 한다면은 여러분들 일단 얘네가 파이프라인이 많고요. HLB의 계열사들 중에 계열사들도 많죠. 그 계열사들이 인수합병을 하고요. 그 인수합병을 한 회사가 이번 연도만 하더라도 네 개가 됩니다. 그 중에 제노포커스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칼티까지 진행을 하고 있죠. 그래서 어, 이런 흐름이 다 이제 글로벌 빅파마 기업들이 가지고 가는 그런 모양, 모양이라고 볼게요. 표현을 좀 할게요. 이러한 시스템인데 얘네가 이제 지금 HLB가 그런 시스템을, 모습을 갖춰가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간암의 승인이 좀 중요해요. 간암의 승인이 나게 되면은 이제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예, 준비를 하고 있는 단계들이 좀 많기 때문에 준비는 이미 끝나 있기 때문에 뭐 얘네가 지금 어 최근에 유전병이라고 하죠. 이제 항암제 여기에 좀 집중을 하고 있는 게 있는데, 그리고 감염병, 그리고 앞으로 이제 헬스케어, 이 정도가 제약바이오가 좀 해, 트렌드입니다. 여기에 좀 집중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는 아무래도 좀 시장을 좀 강하게 보고 이 리보세라닙이라고 하는 것만, 아, 이거 하나만으로도 어, 엄청난 호재로서 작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현재 다시 돌아와서 주가를 보시게 되면은 여기 구간은 그냥 뭐 플러스 투로 인해서 준 선물이었다. 오히려 좋았다. 가 되는 그런 자리였다. 그런 가격이었다라는 거고요. 거고요. 그리고 현재 얘네가 더 오게 된다. 그러면은 그러니까 더 매수해야 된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만약에 여기서 안 받아, 더 안 오고 받아주고 얘네가 뭐 이제 좀 급하게 올려버리는, 여기도 사실은 우리 주주분들 자리를 그냥 안 주는 상승이었잖아요. 음, 그래서 또 한번 자리를 막 이렇게 안 주는 이런 흐름도 사실은 좀 다른 뭐 외, 외부 자금이 안, 안 들어오니까 지들이 하고 싶은 대로 운전을 하고 할 수 있는 상황이니까, 예, 또 이런 게 사실 안 나오지 말란 법이 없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매수를 해야 될 때는 그냥 매수를 조금이라도 좀 담아 놓는 게 좀 좋지 않겠냐라는 생각을 좀 하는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오 년도에는 어, 너무 좋은 흐름이 나올 것 같은데, 얘네가 그래도 그 좋은 흐름이 나오기 전에는 엄청나게 좀 흔들어 제끼는 이런 흐름이 좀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때에 따른 대응은 그때그때 가서 우리가 또 해야 되긴 합니다. 그래서 그때 맞춰서 제가 영상을 지속적으로 업로드를 해드리도록 할 거니까 아직 안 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현재 시장에 대해서 좀만 좀 말씀을 드리게 되면은 현재 시장 같은 경우에는 수급이 없습니다. 돈이 없어요. 제약 쪽은 좀 쉬고 에이아이와 이차전지가 좀 올라주는, 달려주는 이런 흐름이 나와주고는 있어요. 근데 그래서 저 더 제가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은 유동성이 빠지니까, 그러니까 얘, 얘네가 떨어져. 근데 받쳐줄 게 없으니까 내가 A를 살 거야. 그러면은 B에서 B를 팔아가지고 A로 가는 이런 흐름이 나오고 있다란 말이에요. 근데 그러면은 B는 악재가 있어? 아니에요. 근데 떨어지는 거예요. 하여튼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어 이제 내가 떨어지는 종목을, 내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의 대부분은 떨어지는데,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어 이렇게 떨어집니다, 여러분들. 반등을 하고 있지만 좀 아쉬워요. 그죠? 좀 아쉬워요. 그래서 반등이 나오고는 있지만 지금이 찐반등이냐? 아직 모르겠습니다. 그죠? 아직 모르는 거예요. 근데 이거 하나는 확실합니다. 시장이 떨어져, 떨어져. 반등이라고 하는 것은 늘 존재한다라는 거죠. 늘. 근데 에, 이제 이렇게 반등이 나올 때 수급이 어느 한 섹터 몇 가지로 쏠리는 현상이 나와요. 몇 개로 한 번에 가든가 아니면은 하나로 갔다가 다로 넘어가다가 넘어가던가 이렇게 되게 좀 빠르게 수급이 전환되는 이런 식의 장세가 이어지던가 하는 경우가 좀 있죠. 그러면은 그게 뭘까를 우리가 알고 현재는 그걸 알게 되면은 기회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기회가. 그죠? 근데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건 그냥 대놓고 말씀을 드렸는데 우주항공 자율주행 재건 우크라이나입니다. 원전이에요. 우주항공 트럼프 미쳐있고요. 일론 머스크입니다. 자율주행 시대 흐름이에요. 우크라이나 재건, 원전, 우리나라 제이의 반도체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또 어떤 섹터가 잘 갈까? 또 어떤 종목에서 잘 갈까? 이 섹터에 관련된 모든 종목이 갈까? 이건 또 아니에요. 그럼 어떤 종목이 갈까? 이거 중요하겠죠, 여러분들. 이거. 예, 이에 대해서는 제가 좀 보고 있는 게 있어가지고 하여튼 이런 정보에 대해서 좀 필요하다, 함께 좀 소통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알려드렸죠. 여기 더보기 요거 누르시면은 소통방이 링크가 달아놨습니다. 이거를 누르시게 되면은 바로 이제 저한테 입장 요청이 오고요. 제가 그거에 대해서 입장 요청 승인을 예, 눌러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제 여기 입장 가능, 가능하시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들어와 주시게 되면 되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예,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면서 <clears throat> 최근에 우리 HLB를 제가 타점 잡아드렸던 것처럼 방금 그 섹터 중에서 보고 있는 종목에 대해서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알려드리는 경우도 있지만, 예, 그것도 있지만 타점이 오게 되면은 알려드리고도 있긴 합니다. 예, 그러니까 저 내용에 대해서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우리 소통하는 번호, 우리가 댓글이 안 됩니다. 예, 안 돼가지고 이대, 이런, 이런 식으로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문자로 댓글 대신에 남겨주시면 되고요. 제가 확인 후에 타점 오게 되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알려드리도록 할 거니까 요 부분에 대해서 받아가서 여러분들 한번 고민해 보시고 제 영상도 한번 보시고 그 다음에 어, 이 종목이 좀 좋아 보이네, 그런 매수를 들어가시는 이런 흐름이 좀 좋아 보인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어, 오늘도 좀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좀 힘든 장세가 이어져서 제가 최근에 좀 힘이 빠졌어요. 사실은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은 좀 힘이 많이 빠지고 지치더라고요. 그래서 영상 개수를 좀 줄였는데, 예, 근데 제 성격상 그게 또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내일이나 내일 모레나 이번 주 안으로 다시 기존의 펩트론 그리고 우리 HLB는 그대로 가져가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다른 종목들도 예, 제가 이제 카카오를 좀 올려드렸었는데 관심이 그냥 아예 없으신 것 같아가지고 또 그럴만도 해요. 그래서 이제 얘는 고민을 좀 더 보류를, 보류를 하고 추가적으로 우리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종목이 있으면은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여기 번호에다가 어, 문자로서 남겨주시면 좋고요. 그 종목들을 취합해서 제가 영상을, 아, 종목을 하나 더 추가해서 앞으로는 좀 더 많이 추가를 하려고 해요. 많이, 많은 영상을 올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필요하신, 내가 좀 궁금한 종목이 있다. 아무래도 대형주 위주면 좋을 것 같아요. 보시는 분들이 많을 수 있게. 예, 그래서 그런 거 좀 저한테 알려주시면은 제가 영상 개수를 좀 늘릴 예정이니까 우리 여러분들 필요하신 거 알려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고요. 안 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우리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